가성비 청소기 삼총사 청소기가 이렇게 쉬워질 줄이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근에 완전 난리난 프리티케어 무선 청소기 더블유 사백을 소개해드릴게요. 제가 이 청소기를 사용해보니까 진짜 대박이에요. 디자인은 심플하고 깔끔하면서도 가벼워서 청소할 때 손목에 부담이 없더라고요. 특히 무선이라 집안 곳곳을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청소할 수 있는 게 정말 편리했어요. 강력한 이만 팔천 피에이 흡입력 덕분에 먼지나 애완동물 털도 쉽게 빨아들이고 엘이디 라이트가 있어 어두운 구석까지 놓치지 않고 청소할 수 있었답니다. 그리고 먼지통이 분리 가능해서 관리도 쉽고 필터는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 좋은 무선 청소기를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청소가 훨씬 더 간편해졌어요. 진짜 이 청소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드리미 브이 텐 에스 무선 스틱 청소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청소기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무선으로 편리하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그런데 이 청소기가 진짜 대박인 게 디자인이 깔끔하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은 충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사용 시간도 짧아서 거실 하나 청소하고 나면 배터리가 다 돼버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흡입력은 생각보다 약한 느낌도 있고요. 소음이 좀 큰 편이라서 조용히 청소하기는 힘들지만 원룸 청소에는 정말 강추해요. 가성비를 고려하면 조금 비싸다고 느껴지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아요. 진짜 이 드리미 브이 텐 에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제품은 바로 샤오미 지 이십 Lite 진공 청소기입니다. 최근 가성비 좋은 청소기로 완전 난리 났죠? 제가 사용해보니 이 청소기 정말 대박이에요. 무선이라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백십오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를 쉽게 제거해주더라고요. 사십오 분간의 사용시간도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특히 연장툴이 포함되어 있어서 구석구석 청소하기도 수월하답니다. 무게는 가벼운 편인데 손목에 부담이 덜 가서 좋았어요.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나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진짜 이 청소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